안녕하세요. 스마트 홍보단 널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간호학과 삼 학년에 재학 중인 학생입니다.
오늘 학점 관리를 잘 하고 있는 삼 학년 그 학생을 대표해서 인터뷰를 할 건데, 먼저 전반적인 학점 관리 방법에 대해서 학점 관리를 위해 가장 중요한 요소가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말씀해 주세요.
어, 간호학과 공부에서 가장 중요한 건 수업 시간에 잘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피피티만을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교재를 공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 다음으로는 수업 시간 및 시간 관리인데, 학기 중 시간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, 예를 들면 공부 시간이나 휴식 시간 분배를 어떻게 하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?
저는 항상 잠을 잘 자야지 공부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수면 시간을 일곱 시간 이상으로 맞추려고 하고 시험 기간 직전이 아니면 잠을 절대 줄이지 않습니다.
아, 그 시험 기간에는 어떤 식으로 공부 계획을 세우시나요?
저는 먼저 시험 범위인 교재 부분을 한 번씩 싹 읽고 피피티를 공부를 하면서 교수님과 했던 수업을 다시 되새김질합니다.
어, 친구나 동료, 동기들이나 스터디 그룹을 구성하면 그 어- 구성하신 적이 있는지, 그리고 만약에 그 스터디 그룹이 학점 관리에서 어떻게 도움이 되었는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.
저에게는 항상 제 설명을 들으려고 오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에게 설명을 해주면서 저도 모르는 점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고 제가 설명해준 부분을 다시 기억하기도 좋기 때문에 항상 하고 있습니다.
어, 그럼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대학 생활 중 학점 관리가 가장 힘들었던 순간이 있었는지와 그때를 어떻게 극복하셨는지 마지막으로 말씀해 주세요.
저한테 가장 힘들었던 시기는 복학하고 복학했던 학기인 이 학년 일 학기였는데 통학을 하면서 공부를 해야 해서 시간이 정말 부족했습니다. 저는 전철에서 서서 공부를 하면서 시간을 많이 아끼고 집에 가서는 자는 쪽으로 많이 했습니다.
네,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